안녕하세요. 흙사랑 삽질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체리나무하고 자두나무, 그래서 자두나무에다가 체리를 지난해 접붙인 거 한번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자두나무고요. 여기 이제 자두나무 이제 그래서 밑에 이렇게 가지가 나온 거에다가 이제 자두나무였는데 여기다가 체리나무를 접붙였습니다. 지난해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해 체리가 또 열릴 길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게 접붙이기를 했는데요. 여기 보이시죠? Z접을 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Z접. 다시요. 하나, 둘, 셋, Z접. 그래가지고 잘 상처가 아물었고요. 여기에 이렇게 밴딩을 해가지고 여기 미처 <laughs> 나무까지 껴가지고 지금 비닐이 좀 남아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체리나무 그리고 자두나무, 그래서 자두나무 가지에다가 체리나무를 접붙였다 라는 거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해 봅니다. 올해는 여기에다가 살구나무도 접을 붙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살구, 자두, 체리 이렇게 한번 올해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자두나무에다가 체리나무 접붙이는 건 성공했으니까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접붙인 거 이런 식으로 접을 붙였다라는 거, 상처가 잘 아물었다라는 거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해 봤습니다. 이상 흙사랑 삽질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